시간을 내 달려간 곳은 20분 거리에 있는 나연 씨의 친정.
안녕하세요. 응, 엄마 여기 있었네?
왜요? 왜 옷을 이쁜 거 입고 있어?
도요매도 왔네?
응, 나도 왔어, 엄마.
아이.
아, 왜?
<laughs> 일단 저기 커피 한 잔 하죠.
아니, 옷이 바빠서 못 온다고 하더니 옷이 갔어?
왔어. 엄마 얼굴 까먹게 생겨가지고.
잘했어.
아니, 옷다가 뭐 마늘 심는다고.
응.
저기 저 뒤.
아, 배우는 게 이씨 배우는 자리가?
예, 있지.
아, 금방 쌍나고 좋지 뭘.
혼자 사는 친정 엄마는 딸과 사위가 수시로 들러 챙겨드린다.
엄마 마늘도 갖다 줘야 하고 비료도 뿌려드리고 이제 마늘 심을 때 됐으니까.
여든의 장모님은 여섯이나 되는 딸들에게 준다고 매년 들깨며 마늘 농사를 지으신다.
이게
엄마 한글날은 안 달잖아?
안 달아도 돼요?
예, 개천절은 달고
아니 또 아니요, 단다는 얘기도 내가 얼핏 들었는데?
아니, 그
한글날은
아니야,
한글날이라 해서 내가
단다는 얘기도 얼핏 들은 것 같아 나도.
개천절이나 이런 날은 달지. 국군의 날 달어. 국군의 날은 달아요, 뭐. 하긴 국공이
한글날은 예전에 안 달았는데
좋을지 내가 해보다 해보다 못했어.
이게 또 왼쪽 오른쪽도 있지 않나?
아니 위아래만 맞으면 돼. 건공감리.
아니, 오늘 빨간 것이고 한글날이라 내가 달고 싶었어. 그래서 저기 다루려고.
아, 요즘 한글 배우지? 맞다. <laughs>
응.
장모님이 한글날이라 관심 있었구나.
이렇게 해야겠다.
그래, 태극기 달고 싶었어.
이렇게.
알았어. 요즘 한글 공부하시거든요.
이거 넣어야 돼.
한글 공부해서, 예,
한글 공부도 하고 문자 요즘 문자 하시는 거 예, 재밌어 하셔.
문자도
여기다 끼고서는 여보.
아니, 문자는 그냥 헐만은 헌데, 아이, 저기 보내는 거, 뭐 저런 꽃 찍어가지고 보내는 거는 아직 못해.
끼고서는 끼는 거야. 예. 자꾸 할머니 그것도 늘어 엄마. 금방 늘어.
김서방이 가르쳐 줬는데 또 잊어버렸어.
그러니까. <laughs> 이렇게 원래 이렇게 하면 돼.
넣고
넣고
혼자서도 불쑥 장모님을 찾아온다는 살가운 사위. 틈틈이 문자 보내는 방법을 가르쳐드렸다.
그냥 그렇게 막.
떠나가지고. <laughs> 우리 장모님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더니 한글날을 기억하시는구나. <laughs> 어저께 밥을 못 주어서 내가 서운했어. 이게 이제 <laughs> 조금씩 많이 철자는 틀려요. 그래도 이제 소통하는데 문제가 없어요.
보고서 나도 깜짝 놀랐는데 어느 날 갑자기 엄마한테 문자가 왔더라고. 그래서 뭐야? 이러고 그랬더니 이제 틀렸지만 철자법은 너무 조금 그 감회가 좀 남달랐지.
장모님 문자가 죄송합니다.
장서지간에 오가는 대화가 정겹다.
근데 잘 숙성된 거라.
여기 요만큼이야?
예. 그 100평 안 되지?
오늘 비료를 뿌릴 밭.
응. 내가 엄마가 갖다 놓을게.
자식이 많아도 이럴 땐 가까이 사는 셋째 딸과 사위가 제일 편하다.
시동이 요즘 잘 안 걸리더라. 점화포로.
그런데 시동 소리가 영 시원찮다. 갑갑한 장모님과 아내.
왜래? 점검해갖고 왔는데?
왜 그래요? 됐었다는데. 뭐가 문제일까요?
점화포를 바꿔줘야 되는데. 지난번에 점화포라고 문제가 생겼었는데 그때 억지로 썼거든요. 근데 바꿨어야 되는데.
그래도 기계에 미련을 못 버리는 동유 씨.
엄마 바가지 그냥 가져오자. <laughs> 얼른 바가지를 줘버리고 말어.
그래요. 바가지다 그냥 삐어.
눈코만큼밖에 안 되니까.
일 잘하는 나연 씨가 먼저 움직인다.
오늘 할라나?
비료 살포기로 휘휘 뿌려드리면 금방인데 기계가 속을 썩인다.
야, 안 밟고서 휙 쏘고 가야 되는데 이게 뭐냐고. 아니, 아침에 점검을 하고 나왔거든. 시동 걸렸거든, 잘.
예. 모양 안 사는데요.
아닌데. <laughs>
그러니까 <laughs> 김서방 저기 하려고 했는데 구겨졌어. 내가 할게 엄마.
여든의 농부. 오늘 오지 않았으면 친정엄마 혼자 했을 일.
알겠어. 우리가 따갈게. 대신에 따갈게.
고마운 딸과 사위가 늘 살피고 일을 거둔다.
에이, 보고 나고 왔나.